목요일 세 시에 있고요. 음, 구역 예배, 뭐 모든 예배 다 정상적으로 드립니다. 한 주 주방 봉사는 우리 최수원 집사님 구역 수고해 주시고요. 다음 주는 우리 박혜진 집사님 구역입니다. 우리 성경은요, 금주는 누가복음입니다. 누가복음 여러분의 예, 일주일 동안 이렇게 나눠서 읽으시고요. 어, 십일월 일일부터 십일월 이십일일까지 우리 저녁 여덟 시부터 한 열 시까지 다니엘 기도회가 있습니다. 이 다니엘 기도회는 전 세계적으로 함께하는 기도회예요. 지금 이 시대가 우리가 정말로 기도가 필요한 시대입니다. 나라를 위해서 기도해야 되고, 예, 우리가 정말로 깨어있기 위해서 우리 자신을 위해서도 기도해야 됩니다. 그래서 십일월 일일부터 우리가 시작되는 기도회를 위해서 여러분 또 기도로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그때 은혜의 주인공, 예, 내가 그 기적의 주인공이 되기 위해서 기도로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이 시간에 우리 하나님 말씀 보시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입니다. 누가복음 사 장입니다. 누가복음 사 장 십사 절입니다. 누가복음 사 장 십사 절부터 우리 삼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찾으셨으면 교독하시겠습니다. 예수께서 성령의 능력으로 갈릴리에 돌아가시니 그 소문이 사방에 퍼졌고
친히 그 여러 회당에서 가르치심에 뭇 사람에게 칭송을 받으시더라.
예수께서 그 자라나신 곳 나사렛에 이르사 안식일에 늘 하시던 대로 회당에 들어가사 성경을 읽으려고 서심에
선지자 이사야의 글을 드리거늘 책을 뜯어 이렇게 기록한 데를 찾으시니 곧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였더라.
책을 덮어 그 맡은 자에게 주시고 앉으시니 회당에 있는 자들이 다 주목하여 보더라.
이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되 이 글이 오늘 너희에게 응하였느니라 하시니
그들이 다 그를 증언하고 그 입으로 나오는 바 은혜로운 말을 놀랍게 여겨 이르되 이 사람이 요셉의 아들이 아니냐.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반드시 이사야 너 자신을 선지자 한 속담을 인용하여 내게 말하기를 우리가 듣는다 가버나움에서 행한 일을 네 고향 여기서도 행하라 하니라.
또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선지자가 고향에서는 환영을 받는 자가 없느니라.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엘리야 시대에 하늘이 삼 년 육 개월간 닫히어 온 땅에 큰 흉년이 들었을 때 이스라엘에 많은 과부가 있었으되
엘리야가 그중 한 사람에게도 보내심을 받지 않고 오직 시돈 땅에 있는 사렙다의 한 과부에게 뿐이었으며
또 선지자 엘리사 때 이스라엘에 많은 나병 환자가 있었으되 그 중에 한 사람도 깨끗함을 얻지 못하고 오직 수리아 사람 나아만뿐이었느니라.
회당에 있는 자들이 이것을 듣고 다 크게 화가 나서
일어나 동네 밖으로
쫓아내어 그 동네가 건설된 산 낭떠러지까지 끌고 가서 밀쳐 떨어뜨리고자 하되 예수께서 그들 가운데로 지나서 가시니라. 아멘, 아멘. 우리 함께 합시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기쁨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기쁨입니다.
아멘. 예, 제가 명절을 맞이해서요, 시골을 다녀왔어요. 근데 시골을 가는 길에 제 눈에 보이는 거는 황금 벌판이었어요. 노랗게 무르익은 그 벼들이 얼마나 이쁜지요. 어, 올해는 태풍이 없어서 그런지 하나 이렇게 덮치거나 상한 데가 없었습니다. 어, 저는 그 벼들이 그렇게 아름답게 무르익은 그 모습을 보면서 이런 생각을 했어요. 우리는 여전히 싸우고 여전히 갈등 가운데 있고 여전히 대립 가운데 있고 내 자존심을 챙기느라고 바쁜데 하나님은 묵묵히 하나님의 일을 하셨구나. 예, 이런 마음이 들었어요. 우리 역사의 주인공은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아멘. 예. 오늘도 하나님은요, 온 세상을 주관하고 계세요. 그 온 세상을 주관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까지도 온전히 세밀하게 주관하고 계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우리 속담에 벼에 대한 속담이 있어요. 무슨 속담입니까?
벼는 익을수록 고개를 숙인다.
아멘. 맞아요. 그건 아멘이 아닌데 벼는 익을수록 고개를 숙입니다. 근데 이 말이요, 참 어려운 말이에요. 예, 우리가 어렵고 힘들 때는요, 누가 고개를 숙이라고 안 해도 저절로 고개가 숙여져요. 그런데 잘 나갈 때, 누군가 나를 세워줬을 때, 그때 고개를 숙인다는 거는 정말 어렵습니다. 그런데 이런 자가 정말로 인격적인 자고요, 정말로 성숙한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예수님은요, 그 시대의 스타셨어요. 예수님의 소문이요, 온 이스라엘, 온 유대 지경에 다 퍼졌습니다. 예수님을 만나면 모든 문제가 다 해결됐어요. 사람이 하지 못하는 일을 예수님은 하셨습니다. 그런데 오늘 예수님께서요, 명절도 아닌데 고향을 방문하십니다. 아마 예수님 때문에요, 그 예수님의 고향 나사렛에는요, 발 디딜 틈이 없었을 거예요. 마을 입구에는 아마 현수막이 걸려 있을지도 몰라요. 기적의 주인공 예수님이 오시다.
드디어 예수님이 오셨어요. 여기저기서 예수님을 알아보는 자들이 있습니다. 고향 친구도 있고 선후배도 있고 지방 어르신들도 계십니다. 그런데 예수님은요, 그들과 인사를 나누기 전에 먼저 늘 하시던 대로 회당에 들어가십니다. 그리고 성경을 펴시고 성경을 읽으세요. 저는 참 이게요, 우리의 이 하루하루가 이처럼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늘 하던 대로, 늘 하던 대로 어느 자리에 있든지 성경을 읽고 기도하는 것이 우리의 영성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예수님께서 읽으신 성경은요, 이사야서 육십일 장, 육십일 장 일 절 말씀이에요. 이사야서 육십일 장 말씀은요, 하나님께서 이제 구원자를 보내서 이 황폐한 성을 다시 내가 세울 것이다, 이 말씀이에요. 이 구원자가 오셔서 가난한 자에게 기쁜 소식을 전해주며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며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선포하며 갇힌 자에게 놓임을 선포한다는 말씀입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오늘 그 말씀을 그대로 인용해서 말씀하세요. 오늘 본문 누가복음 사 장 십팔 절 십구 절 말씀 우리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예. 예수님은요, 고향 사람들을 특별 대우하신 것 같아요. 예수님은 고향을 방문하셔갖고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왜 오셨는지 그 사명 선언문을 낭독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는요, 우리에게 자유를 주시기 위해서 오셨어요. 하나님의 기쁜 소식을 들려주심으로써요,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눌린 자에게 자유를, 가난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를 다시 보게 함으로써 그를 자유롭게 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셨습니다. 오직 진리 되신 예수님만이 우리를 자유케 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진리가 우리를 죄로부터 자유케 합니다. 진리가 우리를 하나님의 진노에서 자유케 합니다. 진리가 우리를 세상의 욕심, 세상의 권세로부터 우리를 자유케 합니다. 예수님은요, 오늘 이 말씀이 너에게 응했다는 거예요. 즉 오늘 이 말씀이, 주의 은혜의 말씀이 예수님으로 인해서 우리에게 성취되었다는 겁니다. 예수님은 희년을 선포하러 오셨어요. 희년은 은혜의 해예요. 희년은 오십 년에 한 번 있는 해예요. 그래서 이 희년은요, 모든 것을 제자리에 돌려놓는 해가 바로 이 희년입니다. 예수님은 희년의 나팔을 부심으로써요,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들을요, 하나님의 자녀인 그 원 자리로 돌려놓으셨습니다.
잃어버린 복을 다시 회복시켜 주셨어요. 희년의 나팔이 울리면요, 옥문이 열립니다. 그리고 죄수들이 석방됩니다. 노예가 해방되었어요. 빚이 탕감되었고요. 가난해갖고 이 조상들로부터 물려받은 그 땅을 팔았던 그 땅들이 다시 돌려받게 되었어요. 예수님은 희년의 나팔을 부셨습니다. 오늘 주보 첫 번째 말씀이에요. 사도행전 이십육 장 십칠 절 십팔 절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이십육 장 십칠 절 십팔 절 말씀 우리 함께 보시겠습니다. 이스라엘과 이방인들에게서 내가 너를 구원하여 그들에게 보내어 그 눈을 뜨게 하여 어둠에서 빛으로 사탄의 권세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고 죄사함과 나를 믿어 거룩하게 된 무리 가운데서 기업을 얻게 하리라 하더이다. 아멘. 예, 예수님은 우리를 어디에서 구원하셨냐면 이스라엘과 이방인들 사이에서, 이 세상의 온 세상 사람 가운데서 우리를 구원하셨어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심으로써 우리의 눈이 떠지게 하셨습니다. 우리를 어둠에서 빛으로 옮기셨고요. 사단의 권세 아래 있던 우리들을요, 하나님의 자녀로 만드셨습니다. 그리고 죄사함 받은 그 무리 가운데 있는 우리들에게 하늘나라의 기업을 주셨습니다. 희년의 나팔소리, 복음의 기쁜 소식이요, 우리를 자유롭게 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대하던 구원자의 모습은 이런 모습이 아니셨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당신의 그 백성만, 이스라엘 백성만 구원하는 민족적 구원자, 민족적 메시아를 기다렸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는요, 온 인류의 공통되고 근본된 문제를 해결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셨습니다. 예수님은 이스라엘 민족만의 구원자가 아니라 온 세상의 구원자세요. 그래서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갖고요, 온 인류가 짊어지고 있는 죄의 문제를 해결하셨습니다. 그래서 죽음의 문제를 해결하셨어요. 질병과 가난의 문제를 해결하셨습니다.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만의 문제가 아니에요. 이 땅의 모든 사람의 문제입니다. 예수님은 온 인류가 지고 있는 근본적이고 공통적인 문제를 해결하러 이 땅에 오셨습니다.
아멘.
예수님의 이 말씀에요, 그 고향 사람들이 놀랍니다. 예수님의 은혜로운 말씀에 놀라요. 이 말씀은요, 서기관들이 전한 말씀과도 달랐으며 권세 있는 자의 말씀과도 같았어요. 그런데 이들의 눈에 들어온 것이 무엇입니까? 이 사람이 요셉의 아들이 아니냐는 거예요. 우리와 함께 살고 있는 요셉의 아들, 우리가 어릴 적부터 봐왔던 그 요셉의 아들 예수가 아니냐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이들의 마음을 아셨어요. 그러면서 속담을 인용하십니다. 너희는 의사야 너 자신부터 먼저 고쳐라는 속담으로 나에게 메시아임을 증명할, 증명하라고 할 것이다.
그러나 선지자가 고향에서 환영을 받을 일이 없다고 하십니다. 이건 무슨 말씀이냐면요, 이들이 의사의 능력을 믿지 못할 때 그 의사를 조롱하면서 하는 말이 뭐냐면, 의사야 너 자신부터 고쳐라 하는 거예요. 이와 마찬가지로 지금 이들은 예수님을 믿지 못했어요. 그래서 예수님에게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가버나움에서 물을 포도주로 바꾼 것처럼 여기서도 기적을 행해서 네가 하나님의 아들임을 보이라는 거예요. 마귀가 예수님을 시험했던 것과 똑같은 시험입니다. 무언가를 보여서 하나님의 아들임을 증명해 보라는 거예요. 지금 여기가 어딥니까? 예수님의 고향이에요. 금이 한양이라는 말이 있다시요. 우리는 모두 성공한 모습으로 고향에 내려가고 싶습니다. 다른 지방에서도 예수님은 기적을 행하셨어요. 그런데 굳이 고향에서 기적을 못 행하실 이유가 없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요, 이 고향에서 아무 기적도 행하시지 않으십니다. 거기다가 예수님은 한술 더 뜨세요. 그러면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엘리야 시대에 삼 년 육 개월 동안 하늘이 닫혀 있었다. 비가 내리지 않아서 큰 흉년이 있었는데 하나님이 엘리야 선지자를 이스라엘의 많은 과부에게는 한 번도 보내지 않으시고 시돈 땅에 있는 사렙다 과부에게 보내셨고, 또 엘리사 시대에 이스라엘에 많은 나병 환자가 있었지만 하나님은 그들을 고쳐주지 않으셨고 하나님은 이방인이었던 수리아 사람 나아만을 깨끗게 하셨다고 해요. 예수님은 이 고향 사람들의 기대를 하셨어요. 그런데 사람들의 기대대로 행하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은요, 기적을 행하러 오신 것이 아니라요, 참 빛 되신 예수님이 우리에게 오심으로써 우리가 얼마나 큰 죄인인지를 알게 하시고 그 죄에서 구원하러 오셨습니다.
아멘.
우리가 얼마나 눈먼 자인지, 우리가 얼마나 눌린 자인지, 우리가 얼마나 포로된 자인지를 알게 하러 오셨어요. 예수님은요, 오히려 자신에게 기대하는 그 고향 사람들에게 지금 싸움을 거십니다. 그 사람이 어떠함이 어디에서 가장 잘 보이는지 아십니까? 싸울 때예요. 문제 앞에서예요. 내 뜻대로 되지 않을 때예요. 나와 다른 상황에서예요. 그때 그 사람이 어떻게 행동하는가를 보면, 그때 그 사람이 어떻게 대응하는가를 보면 그 사람의 인격과 그 사람의 신앙을 알 수 있어요. 오늘 예수님을 기뻐 반겼던 이 고향 사람들이 어떻게 합니까? 예수님을 죽이려고 해요. 자신들의 마음에 들지 않자, 자신들의 기대대로 행동하지 않자, 자신들의 마음에 들키자 그들의 자존심을 건드렸다는 이유로 예수님을 죽이려고 합니다. 예수님은요, 우리에게 검으로 오셨어요. 우리 인생의 싸움을 거십니다. 우리가 원하는 대로 다 들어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데 예수님은요, 내 생각은 너희 생각과 다르다고 말씀하세요. 왜 우리에게 예수님은 싸움을 거십니까? 우리가 얼마나 어둠인지, 우리가 얼마나 죄인인지를 폭로하시기 위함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한순간도 살 수 없음을 우리에게 알려주시기 위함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아십니까? 예수님께서 그 고향 사람들을 얼마나 사랑하셨으면 예수님은 충분히 기적을 행하실 수 있었어요. 그런데 그곳에서 아무 기적도 행하지 않으심으로써 고향에서 쫓겨나시는 수치를 당하시면서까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힘이 있다고 힘으로 싸우는 자가 지혜자가 아니에요. 권세가 있다고 권세로 싸우는 자가 지혜자가 아닙니다. 모든 것을 할 수 있어도 나보다 다른 사람의 유익을 구하는 자가 진정으로 사랑이 있는 자요, 덕이 있는 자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오늘 본문 말씀에서요, 또 한 번 저를 주목하게 한 건요, 이 사람이 요셉의 아들이 아니냐 이 말이었어요. 예수님은 하나님이셨어요. 그러나 예수님은 이 땅에서 철저하게 사람으로 사셨습니다. 마귀도 사람들도 예수님을 시험하기를요, 하나님의 아들로만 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의 능력과 권세를 가지고 살라는 거예요. 무언가를 보여줘서 천하만국을 내 것으로 만들라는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은요, 하나님의 아들이셨지만 철저하게 사람의 아들로 그 시험을 이기셨습니다. 철저하게 사람으로 사셨어요. 그래서 고향 사람들의 눈에 비춰진 예수님은요, 요셉의 아들 사람이었어요. 예수님은 하나님이셨지만 사람이셨습니다. 하나님이신 예수님만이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실 수 있으시고요, 사람이신 예수님은요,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와 동행하시며 우리의 아픔을 아시며 우리의 눈물을 닦아주십니다. 이 땅에서 예수님은요, 고통받는 사람들과 함께 하셨으며 가난한 자들과 함께 앉으셨으며 병든 자를 친히 만져주셨으며 죽음 앞에서 예수님은 친히 눈물을 보이셨습니다. 예수님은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은 시험을 받으셨으나 죄가 없으신 분이세요. 예수님은 우리가 실패한 모든 면에서 우리의 모든 것을 덮어주실 그 의를 이루셨습니다. 이제 하나님은 우리의 죄를 보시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의를 보십니다. 우리가 그 예수님 안에 있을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한다고 말씀하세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사람의 아들이십니다. 철저하게 자기를 부인하고 오직 하나님 말씀에 순종함으로써 하나님의 뜻을 이루셨습니다. 예수님은 이스라엘을 넘어서 온 인류의 구원자이십니다. 예수님은 아담의 모든 후손들의 구원자이시며 온 세상의 구원자이십니다. 예수님은요, 오직 성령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사셨고 그 말씀에 순종하고 사람들과 함께함으로써 사람의 아들로 사셨습니다. 우리도 지금 여기 있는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의 아들이고 사람의 아들입니다.
아멘.
우리는요, 세상의 빛이요 세상의 소금입니다. 우리는 세상 속에서 철저하게 사람의 아들로 살면서 그러나 그곳에서 하나님의 아들의 그 정체성을 가지고 사는 자들입니다.
아멘.
제가 어렸을 때요, 저는 기독교를요, 단지 초월의 종교, 기적의 종교라고 생각했어요. 그것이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드러내는 것이 오직 기적이라고 생각했어요.
물론 하나님은요, 우리의 믿음을 위해서 기적을 행하십니다. 그러나 기적은요, 다른 종교에도 있어요. 불교에도요, 방언을 하고요, 병고침의 기적이 나타납니다. 그렇다면 우리 기독교의 능력은 무엇입니까? 기독교의 능력은요, 자기를 부인하고 오직 십자가로 사는 거예요. 성령 충만함으로요, 힘이 있지만 싸우지 않으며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 이루어지기를 원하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이지만 철저히 세상 속에서 사람으로 십자가로 사는 것이 우리의 능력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희년의 나팔 소리가 우리에게 들렸어요. 복음의 기쁜 소식이 우리에게 들렸습니다. 희년의 나팔은요, 들은 자만이 다시 불 수 있습니다. 오늘 주보 두 번째 말씀이에요. 이사야서 사십 장 일 절 이 절입니다. 우리 함께 보겠습니다. 너희의 하나님이 이르시되 너희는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너희는 예루살렘의 마음에 닿도록 말하며 그것에게 외치라. 그 노역의 때가 끝났고 그 죄악이 사함을 받았느니라. 아멘. 우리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르세요. 너희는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그러세요. 그들의 마음에 닿도록, 그들의 마음에 감동을 받도록 그들에게 위로하고 외치래요. 무엇을 외치랍니까? 희년의 나팔이 불려졌다는 거예요. 노역의 때가 끝났다는 거예요. 죄악이 사함 받았다는 거예요. 이제 죄에서 우리가 해방됐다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이루어졌다는 겁니다. 우리의 노역의 때가 어디에서 끝났습니까? 우리의 죄악이 어디에서 사함을 받았습니까? 예수님의 십자가예요. 예, 우리는 이미 죄사함 받았습니다. 우리는 이미 구원 받았습니다. 이제 하나님은 말씀하시기를 희년의 나팔, 복음의 나팔을 불므로써 내 백성을 위로하라고 말씀하세요. 우리가 그 나팔을 불 때 죽었던 영혼들이 살아날 것입니다. 그들의 눈이 떠질 것이에요. 어둠 속에 있던 자들이 빛 가운데로 나올 것이며 사단의 권세 아래 있던 자들이 하나님의 자녀된 권세를 누릴 것입니다. 복음의 제사장으로서, 복음의 나팔수로서 하나님의 아들의 이 정체성을 가지고 철저하게 사람의 아들로 하루하루를 충성되이 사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우리 일상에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시기를 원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주님, 그 복음의 그 능력으로, 하나님의 기쁜 소식으로 가난한 우리들에게 복음의 말씀이 전해졌습니다. 하나님이 없어서 고아와 같이 살던 우리들에게 하나님이 아버지 되시고 그 권세를 누리게 되었습니다. 주님, 우리가 살 길은 오직 십자가입니다. 우리를 살려준 것도 십자가고 우리가 이 땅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는 능력도 오직 십자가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마음이 얼마나 악한지 내 맘대로 되지 않을 때 정말로 나를 드러내고 싶은 마음이 얼마나 많은지 그때 혈기내며 화내며 예수님까지 죽이려고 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은 뒤로 제쳐놓고 내 생각과 내 방법대로 살 때가 얼마나 많은지 알 수 없습니다. 주님, 우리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삶에 앞장서게 하여 주시며 오직 하나님의 은혜가 아버지 우리 삶을 가득 덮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강함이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를 이 시간 막고 있습니다. 주님, 우리를 용서하여 주시고 십자가 아래 굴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하나님 말씀에 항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뜻에 맞지 않는 말씀도 아멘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더 성숙한 신앙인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은 할 수 있는 능력이 있으셨지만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 때문에 수치까지 당하시면서 오직 말씀으로 모든 시험을 이기셨습니다. 주님, 우리도 예수님을 뒤쫓아가는 자요니 나를 드러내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더 겸손하게 섬기게 하여 주시며 우리에게 오는 모든 자들을 사랑으로 품어낼 수 있는 저희들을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모든 영광 아버지께 올려드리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시간 다 같이.